대망의 1위, 광주광역시에서 아파트 명당 1위는 골든 뜨레빌 아파트입니다. 봉선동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봉선동 역인데 아파트 전체적인 단지가 괜찮아 보여요. 그렇지만은 본래의 지형을 훼손한 아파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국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물이 흘러가는 양상이라든지 봤을 때 풍암지구가 상당히 좋지만은 그래도 땅에서 올라오는, 뿜어져 올라오는 에너지로 봤을 때는 봉선동 골든 뜨레빌 아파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국세가 좌청룡이 되고 500호가 되는 이런 아치 형태, 키라고 하죠. 농촌에서 이렇게 먼지 걸러내는 키 형태로 양택 형태를 띈 아파트 단지이지만 본래 지형을 많이 훼손했어요. 과거 1대 5천 지도를 찾아봤습니다. 지금 여기 봉선동이에요. 풍암동은 양택의 형상이 뚜렷한 지역이지만 이 봉선동은 아무래도 양택보다는 음택의 동네인 듯한 그 인상이 좀 많습니다. 지금 사실 이제 전체적으로 국세가 지금 이렇게 어떤 아치 형태를 띠고 있지만은 이 산맥들이 쭉쭉쭉 이어져 올라왔어요. 사실 이런 데는 양택 명당보다는 음택, 왜냐면은 이 능선과 능선 사이는 물길이에요. 물길, 이런 물길. 옛날에 여기도 호수였죠. 물길 형성과 이 바람길이 많이 만들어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떤 지가나 어떤 주변의 인프라를 봤을 때 봉선동은 상당히 매력적이긴 하지만은 다 좋은 아파트가 아니고 부족한 면이 사실 되게 많습니다. 남쪽에 있는 산 쪽에 붙어있는 이런 아파트들은 그렇게 좋지 못해요. 좋은 데도 있긴 하겠지만 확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좋은 아파트들은 주로 이런 위쪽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 1위 아파트는 골든 뜨레빌이라고 했죠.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는 아닌데 언덕 위에 판판한 곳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광주 남부경찰서 바로 뒤편에 있네요. 그래서 의외로 지금 요거죠. 다행히 등고선이 잘 나와 있어요. 등고선을 따라서 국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물은 여기 중간에 물길이죠. 이런 형태로 수구산은 여기가 되겠네요. 전체적인 국이 이렇게 형성이 됐고 제석산이 좌청룡이 됐어요. 500호는 숭의과학기술고등학교를 지나서 쭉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본맥은 이렇게 커브를 틀어서 회전을 하면서 지금 골든 뜨레빌이 여기 위치합니다. 전체적인 산, 전체적인 흐름이. 그래서 물은 비가 온다, 비가 주르르 내린다 생각하면은 양편의 계곡의 물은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봉선초등학교 지나서 영산강하고 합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구를 아까 말씀드렸는데 양편에 이 수구산이 있습니다. 직봉산 이쪽 언저리가 수구산이 되겠네요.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똑같이 신술파가 됐네요. 우리 아까 4, 3 전체적인 아파트 국의 형태는 수구산이 대부분 신술파로 동일해요. 희한하게 제가 선택한 곳의 아파트 명당은 신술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용맥은 이쪽. 전체적인 용맥의 양상은 동북에서 흘러왔고 여러가지 양택의 명당의 유형 중에서 마곡사를 가지고 예를 들었습니다. 마곡사처럼 이 능선상에 위치할 때 이렇게 홀쭉하게 맥이 좁게 오죠. 이렇게 좁게 오다가 갑자기 맥이 이렇게 빵빵하게 부른 데가 있어요. 이런 데가 양택 명당이에요. 그런 유형 형태로서 지금 골든 뜨레빌이 상당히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형태로 설계를 했으면 상당히 좋았을 텐데 용맥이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정북방에서 용맥이 내려오고 좌향은 최길 향법은 이 정남향, 정남향만 하면은 온전히 발목을 다 받을 수 있겠습니다. 도시에서 이렇게 이런 양택 형상을 띠는 곳이 많지가 않은데 상당히 괜찮은 곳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위쪽에 아파트는 아니지만은 이런 데도 상당히 괜찮아요. 상당히 양상이 멋지게 이루어졌습니다. 아, 주차장으로 돼 있네요. 정말 아쉽습니다. 요 경기장, 요 주차장, 요 건물, 광주 남부경찰서 위쪽에 지금 요런 터 상당히 좋은 터예요. 트랩이 전체적으로 지금 다 남향을 했죠. 정남향을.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자리는 측면도 아닌 요 가운데. 제가 만약에 여기 산다면은 107동이나 106동, 106동이 상당히 멋져 보입니다. 용맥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회전하는 용맥도 가지가지 비어있네요. 그렇죠? 106동이 상당히 좋습니다. 나머지 터들도 뭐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가 항공뷰가 있을까요? 완전 회룡처럼 산이 쭉 이어져 오다가 여기에서 한번 크게 회전을 해가지고 회룡고조 형태로 언덕 위에 판판한 곳에 아파트가 위치해 있어요. 좌청룡이 상당히 많이 감아줘요. 여기 남부경찰서도 괜찮고 상당히 귀격의 터입니다. 이런 곳은 아무나 범접할 수 없는 부귀 중에 귀격에 해당합니다. 부도 좋지만 귀는 더욱더 좋다. 공직, 사업, 정치도 좋습니다. 이런 쪽에 종사하신 분들 여기 사시면은, 그래서 뭐 전체적인 입지나 이런 걸 봤을 때는 현장을 가보지 않았지만은 국이 상당히 멋져요. 좌청룡 보세요. 내가 상대하는 사람 좌청룡이 정말 많이 이어져 있어요. 여기까지 좌청룡이 끝에까지 감아주고 있어요. 백호는 좀 약하지만 원신, 중심을 따라서 많이 호위하는 형태로서 이런 토성 형태의 조산과 안상과 이런 탐낭성 상당히 광주 광역시 아파트 명당 1위는 골든뜨레빌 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영상을 끝낼까 생각을 했는데 주변에 또 좋은 자리도 되게 많죠. 근데 이런 포스코 더샵이라든지 한국 아들림 1단지라든지 이런 데는 산을 많이 깠어요. 사실 이 등고선이 이런 형태로서 등고선이 이렇게 보이는데 원래는 옛날에 산골짜기였는데 여기에다가 산을 깨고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나 이런 것을 떠나서 이런 데는 조금 더 꺼립니다. 그나마 괜찮은 데는 이 쌍용 스위트홈 예가 아파트 그나마 괜찮아요. 106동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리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봉선동 쪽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풍수지리를 조금 더 생각하신다면 삼익 2차 아파트라든지 1차 봉선 금호타운 아파트, 봉선동 무등파크 이런 단지가 훨씬 더 풍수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이상 광주광역시 4위부터 1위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지만은 그래도 제가 온라인상 분석했을 때는 4가지 아파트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파트 선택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